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업소용 청소기를 위한 완벽한 선택. 콜튼 리튬이온 배터리 5000mAh로 넉넉한 사용시간을 경험하세요. 국내 브랜드 콜튼의 정직한 용량과 아답터 포함 구성으로 더욱 편리합니다. 지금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신상품 에쓰원코리아온장고 SW100 업소용으로 넉넉한 보관 공간을 제공하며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28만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24년 신제품 JMW 여행용 드라이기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요. 강력한 BLDC 모터와 51% 할인가 64,000원에 내일 도착 포장. 가성비 최고 드라이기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코웨이 공기청정기 AP-1018F, AP-1016P 호환 필터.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선택. 26,500원으로 간편하게 필터 교체하고 깨끗한 공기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위한 완벽한 선택. 한일의료기 정품 전기장판으로 포근함을 만나보세요. 전자파 걱정 없이 방수 기능과 빈티지 디자인으로 거실을 더욱 아늑하게. 지금 49% 할인된 가격.